일본 정부는 코로나십구가 확산한 가운데 실시 중인 입국 제한을 베트남 등 일부 국가에 한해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는 한국은 거론되지가 않고 일본과 경제가 밀접한 국가들이 연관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떠한 상황인지와 일본과 한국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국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 아닌 베트남, 대만이 완화 대상인 이유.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 정부가 입국 제한을 완화할 후보로는 베트남, 대만, 유럽 일부 국가가 거론된다고 이십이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확진자 수가 적고 일본과 경제적 연관성이 큰 국가를 중심으로 입국 제한 완화를 검토하고 있으며 이들 국가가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도 입국 제한을 완화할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외교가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경제인 등 입국 제한을 완화하자는 한국 측 제안에 구체적인 입장을 아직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외교부 당국자는 십구일 서울에서 기자들과 만나 일본과는 특별히 말씀드릴 만한 상황이 없다고 반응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본 정부가 처음에 고려하는 대상에 한국이 빠졌다는 것인데 이러한 맥락에서 가늠할 수 있는 한국과 일본 사이에 전개되는 다양한 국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한국 입국 금지는 우선적으로, 완화는 천천히. 한국은 방역 모범국으로 일부 지역사회의 문제를 제외하고 투명하게 시스템을 운영했으며 확진자도 적습니다. 따라서 일본 정부가 말하는 확진자 수가 적은 부분에서는 세계적인 기준으로 봐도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일본 당국의 기준에 의하면 한국이야말로 일본의 입국 대상국에서 빠질 이유는 별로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와 같은 일본의 조치는 지난 확산 초기에 비슷하게 일어난 바 있습니다. 한국은 초반에 확산세가 두드러지면서 베트남이나 일본과 같은 국가들이 빠르게 한국 입국 금지를 했는데 이는 한국의 많은 이들을 당혹스럽게 했습니다. 당시 일본도 방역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비자 정지 조치는 한국 당국에서도 불쾌함을 표시할 정도로 일방적인 일본 정부의 움직임이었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여전히 일본은 한국 정부의 강제징용 판결이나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금지에 대한 더블유티오 패소 판정에 대해서 불만이 남아있는 뒤끝을 보이는 정황이 여러 가지로 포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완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방역 모범국인 한국은 당분간 포함되지 않을 확률이 크다는 것입니다. 만약 일본이 유럽 중에는 완화 대상 국가를 독일 정도로 고려했다면 이는 독일을 방역 모범국으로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미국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방역을 잘하는 국가를 꼽으라는 질문에서 미국인들에게 매우 잘한다를 이십오 퍼센트나 받으며 총 구십삼 퍼센트의 긍정적인 평가를 획득한 한국은 일 위로 꼽혔고 이 위는 독일이나 한국보다 십 퍼센트 뒤처졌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한국을 방역 모범국으로 인정하나 일본은 한국 입국에 대한 즉답은 피하면서 입국 완화 조치가 될지는 미지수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베트남과 일본 관계의 딜레마.
그럼 여기서 만약 일본이 베트남에 대해서도 완화 조치를 하면 베트남 당국은 어떻게 할 것인가도 관심을 갖게 하는데요. 한국에 문제가 생기자 베트남과 일본은 한국을 입국 금지하기에 바빴고 베트남은 한국 비행기까지 돌려보낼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베트남은 일본에 대해서는 당시에 입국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한 모습에 한국에서는 네티즌들이 일본은 몰라도 베트남은 그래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퍼지며 여론이 악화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일본이 문제가 크게 생긴 다음이기 때문에 과연 베트남은 일본에 대해서 완화할 것인가가 주목됩니다. 일본은 현재 확진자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고는 하지만 제대로 된 피씨알 검사 숫자는 매우 부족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다음 주에 진단키트가 대량으로 생산된다고는 하지만 항원키트라서 정확도가 떨어지며 그조차도 검사가 확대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는 연일 확진자가 줄어들고 있다고 봉쇄 해제를 검토합니다. 또한 한국같이 이 차 확진자 파도가 와서는 안 된다며 한국처럼 방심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고 아베 총리는 당부합니다. 한국 당국과 일본 전문가들조차 일본의 방역에 허점이 많다고 보는 것과는 달리 일본 정부는 안정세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베트남 당국도 이렇게 일본이 확진자가 적다는 이유로 일본에 대해 완화하는 제스처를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입국 금지 시에 일본을 입국 금지 안 한 것은 확진자가 적다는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번에 베트남이 일본에 대해 오픈한다면 오히려 베트남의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각종 외신을 비롯해 일본 전문가들조차 여전히 일본 통계는 정확하지 않다고 말하며 일부 지자체는 한국의 진단키트에 대한 수입을 문의할 정도로 일본 내부도 수습이 제대로 안 되었고 내부적으로 잠재적인 위험이 크다고 전합니다. 여기에 베트남은 의료가 열악하여 일본 입국으로 인해서 확진자가 다발로 발생한다면 중대한 실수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일본 전역을 살려준 한국, 입국은 일단 제외. 이번 니케이의 보도에서 눈에 띄는 점은 방역 모범국과 더불어 일본 경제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나라여야 하는데 한국은 이 두 가지에 모두 포함되냐고 했을 때 특히 경제적인 분야는 한국 상상 이상으로 일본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한 예가 한국이 일본의 지방공항을 모두 살려준 점인데요. 일본은 경제 침체로 인해서 전국의 건설로 경기를 부양하는 정책을 활용하면서 대표적으로 지방에 많이 지은 곳이 공항들입니다. 일본 전역에는 무려 구십칠 개의 지방공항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일본 정부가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명분으로 정치적으로 유치하여 채산성이 없는 이용자가 매우 적은 공항들이었습니다. 한국에도 이용객이 매우 드문 정치인들의 치적 쌓기용 공항이 역시 존재하는데 일본은 훨씬 많은 것입니다. 이곳에는 일본 공적 자금이 계속해서 투입되었고 결국 일본 정부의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부채의 한 원인이 되며 각 일본 지자체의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본 지방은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외국에서 답을 찾기로 하죠. 놀랍게도 정답은 가까운 한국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저가항공사가 다수 생겨나며 이들 역시 활로를 찾던 와중에 일본 지자체와 합이 맞아서 일본의 각종 지방공항에 적극 한국의 저가항공기를 띄우게 된 것입니다.
일본 지자체는 한국 관광객을 위해서 파격적인 보조금을 지원했고 일본행 티켓은 한국 내 티켓보다도 저렴해졌습니다. 일본은 이렇게 지방 구십칠 개 공항 중 스물여덟 곳을 거점으로 지정해 외국인의 유치를 적극적으로 도모했으며 한국은 이 중에 스물두 곳의 도시에 저가 항공을 띄우면서 일본 여행은 완전히 상승세로 올라서게 된 것입니다. 일본 지방이 여러가지 문제로 허덕이고 있을 때 한국에서 해준 경제적인 수혈은 일본의 고질적이며 해결되지 않을 것 같던 지방의 재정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시켜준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도 몰랐지만 일본 여행을 가는 것은 일본 국가의 주요 정책일 정도로 일본에서는 중대한 문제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맥락만 보더라도 일본 경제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은 베트남이나 태국과 같은 곳보다는 한국이라는 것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한국은 입국 완화 조치에 대해 유보적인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의 현재 여론은 일본 입국 및 협력에 대해서 너그럽지만은 않은 것으로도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주시 일본 지원했다가 여론 악화. 경북 경주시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방역물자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일본 자매 우호도시의 방역물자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십일일 경주시에 따르면 시는 십칠일 자매결연 도시인 일본 나라시와 교류도시인 교토시에 각각 비축 방호복 천이백 세트와 방호용 안경 천 개씩을 항공편으로 보냈습니다. 또한 이달 말까지 자매 연결 도시인 오바마시, 우호도시인 우사시와 니코시 등 세 개 도시의 방호복 각 오백 세트와 방호용 안경 각 오백 개를 지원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교토시는 주낙영 시장의 응원 영상 메시지와 경주시 코로나 대응 사례집을 유튜브 채널과 세계 역사 도시연맹 웹사이트에 소개하기로 하는 등 감사를 표했습니다. 경주 주낙영 시장은 어려울 때 돕는 것이 진정한 친구이자 이웃이라며 누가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은 중요하지 않고 지금은 한일 양국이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도가 나가자 네티즌들은 즉각 이에 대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본은 외교 청서를 발간했는데 한국을 중요한 이웃이라고 지칭은 하고 있습니다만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내용을 여전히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왜곡된 내용을 올해 일본의 교과서에 전체적으로 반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코로나 사태에 일본은 한국과 별다른 사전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한국을 입국 금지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여기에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한국의 방역에 대해서 일부 언론은 깎아내리기도 했으며 한국보다는 유럽의 도움을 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엔에이치케이는 이스라엘 당국의 방역 노하우를 물어보러 취재했다가 한국에 물어보라는 답을 받으면서 일본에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요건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한국 당국이 수출 규제를 이번 달까지 해제하라는 요구에 일본 당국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더블유티오 제소로 연결된 것이기 때문에 양국의 관계는 점점 더 악화 일로로 치닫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 한국의 지자체에서 일본의 구호 물품을 지원했다는 소식은 일부 네티즌들에게 자극이 된 셈입니다. 이에 경주시는 지난 지진 때 일본이 한국을 도와줬기 때문에 이에 대한 보답으로 지원을 했다고 하지만 네티즌들은 한국도 일본을 지진 때 많이 도왔으니 답을 받는 것이고 현재는 그럴 시점이 아니라는 의견을 내는 모양새입니다. 이것은 아직 한국과 일본이 본격적으로 교류를 하기에는 여론의 부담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일본이 한국을 완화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도 무리해서 일본에 지원할 필요는 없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일본 유전자 코로나에 강하다. 연구 돌입. 최근 일본 당국은 확진자 감소세가 지속되면서 여러가지 자신감을 표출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이 코로나 치명률이 낮다면서 유전자적 요인을 분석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이 코로나 치명률이 유럽이나 미국에 비해서 적은 것이 유전적 요인에 있는 게 아니냐는 가설로 출발한 것입니다. 게이오 대학 등은 연구팀이 결성되어 관련 연구에 돌입해 일본이 코로나를 잘 이겨낸 연구에 돌입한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확진자가 줄어들며 자신감도 생긴 가운데 일본 당국은 점점 봉쇄를 풀고 있는 모습입니다만, 여전히 전문가들은 일본이 피씨알 검사가 너무 적은 데다가 의료기관에서 테스트를 받기가 어려운 현실이 있으므로 시기상조라는 의견도 제시됩니다. 또한 이렇게 봉쇄를 푸는 가운데 한국과 입국 금지 완화를 비롯해서 다양한 갈등 국면도 조성될 걸로 보입니다. 한일 관계는 좋지 않으나 경제적 관계는 무시할 수 없으므로 한국 외교 당국은 일본의 입국 금지 완화를 요청했습니다만 오히려 한국의 경제적 이득을 보는 일본 당국은 뜸을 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래블튜브.